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포돌고래 송동호입니다. 네, 오늘은 또 다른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녹화를 떠서 제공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오늘의 주제가 주식 초입자 분들이 많이 하시는 실수 중에 하나예요. 굳이 지출하지 않아도 되는 좀 수업료를 지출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단순히 시장에서 내가 거래를 하면서 뭐 수업료를 내는 식으로 손실을 내는 거 말고도 할 필요가 없는데 지불하는 비용들이 있어요. 대표적으로 여러분들이 방송이나 뭐 유튜브나 뭐 기타 매체들을 보면서 그런 광고를 보신 적 있을 거예요. AI 봇, 시스템 트레이딩, 퀀트 이렇게 해가지고 그것들을 이제 프로그래밍화 시켜가지고 투자자분들에게 판매를 합니다. 얼마씩 주고 혹은 얼마씩 월 얼마에 구독을 해가지고 판매를 해요. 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정말 알기 쉽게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릴게요. 결론적으로는 이제 그 시스템 트레이딩으로 대부분의 사람들이 손실을 많이 봤을 거예요. 사실 수익을 많이 봤다는 거는 그런 거야. 그 리딩방 보면 감사합니다 막 뭐 갑자기 뭐 암이 나왔습니다, 돈을 벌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는 그 바람잡이? 그쵸. 알바 아니면 본인이 계정을 여러 개를 만들어 가지고 본인이 댓글 달고 본인이 이런 것들 외에는 사실 작년부터는 시스템 트레이딩의 수익이 크게 안 났을 거예요. 왜냐면은 다시 얼굴을 줄여보고 주식 차트를 봅시다. 제가 선물 차트를 예를 들어 볼게요. 지금 보시는 게 선물 차트입니다. 지금 이때가 코로나19 때 잠깐 1300대까지 떨어졌다가 쭉 3000대까지 오를 때예요. 근데 보통 시스템 트레이딩도 입문하실 때가 이때쯤이니까 이때 이제 쉽게 돈을 벌 수 있다 그래서 많이 하셨을 거예요. 그게 구독이든 구매든. 보통 시스템 트레이딩의 구조가 이런 식입니다. 어떤 로직을 짜요. 프로그램 짭니다. 어떤 상황에서는 손절하고 어떤 상황에서는 익절하고 수익 실현을 하고 어떤 상황에서 진입을 하고. 근데 그 어떤 상황이라는 게 특정 상황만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상승이면 상승, 코스피가 뭐 2000 내에서 뭐 1500에서 2000 이렇게 움직일 때 어느 조건식에 들어가야지 사고 팔고 하는 건데 그 조건을 벗어나 버리면은 시스템에서 못 받아들입니다. 계속 손실을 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시스템 트레이딩이 한창 흥할 때가 2010년 초반대에서 2000년 후반대? 거의 박스장이 많이 있을 텐데 보통 이런 식으로 갔는데 중간에 이렇게 벗어나 버렸죠. 지금같이 박스가 쳐져 있는 권에서는 수익이 날 수도 있어요. 왜? 프로그램이 이렇게 짜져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서 손실 납니다. 계속 손실 나는 거예요. 돈을 못 버는 거야. 여기서 번 걸 다 까먹는 거죠. 다 까먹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시스템 트레이딩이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중간중간 rebalancing을 해줘야 돼요. 좀 있어 보이게 영어로 말하면 rebalancing이지만 중간중간 유지보수를 해줘야 됩니다. 수정을 해줘야 돼요. 왜? 시장 상황이 어떻게 바뀔지 모르니까. 만약에 앞으로 프로그램을 짠 사람이 하락이라고 생각했어. 그래서 반등할 때마다 내가 하방 포지션 잡겠다. 근데 여기서 역시 깨고 또 올라갔어. 손실이네? 그럼 재빨리 바꿔줘야 되는데, 지금 차트는 지나가고 나서 이렇게 보이는 거지만 앞날은 모르는 겁니다. 앞날은 알 수가 없어요. 그쵸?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한 거를 그때그때 바로바로 유지보수 해줘야 되는데, 이게 시스템 트레이딩을 짠 사람이, 프로그램을 짠 사람이 시장을 내서 앞에 미래 시장을 다 맞춘다는 전제하에서 짜야 되는데 그것도 아니야. 왜? 누구든 시장에서 질 수 있어요. 그쵸? 근데 제대로 못 짰어. 그럼 손실이 계속 나겠죠. 그런 거예요. 근데 대부분의 시스템 트레이딩 판매하시는 분들은 만 있으면 절대 무적이라는 식으로 해서 판매해버립니다. 팔면 땡. 그쵸? 심지어는 그 시스템 만드는 사람조차도 실력이 있는지 없는지도 몰라. 통상적으로 시스템 trading quant라는 거는 기관에서 많이 쓰는 겁니다. 그만큼 여러 가지 거기 트레이딩하는 인원들이 들러붙어가지고 계속해서 수정을 해줍니다. 전략 전술을 수정을 계속해줘요. 그리고 선물 옵션은 잘 안 써요. 보통 선물, 즉 주식이나 채권에서 많이 씁니다. 근데 주식 같은 경우에는 개인들이 짠 리딩방 같은 데 파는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그냥 무조건 사면 오른다 그러잖아, 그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근데 그게 안 먹혀. 막 이 부분에서 시스템들을 막 팔아가지고 샀는데 계속 떨어지는 거야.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미 바닥으로 왔는데 이제 주가가 공포 분위기니까 또 하락할 거다. 또 하방에 베팅하는 시스템 짰어. 그럼 또 돈 다 까먹는 거지. 그런 거예요. 굳이 안 사도 될 거를 돈을 낼 필요가 없어요. 시스템을 그렇게 완벽무결한 건 없고, 그렇게 탄탄한 구성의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 자체가 엄청난 비용이나 노력이 들어가요. 그게 몇백만 원짜리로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하나 상황에 맞춰서 짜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그걸 맞춰진 걸 짜고 나서도 계속 수정해야 되는 유지보수 비용 같은 게 있기 때문에 쉽지가 않아요. 그걸 판매를 한다면은. 그런 거랑 비슷해. 뭐 몇십만 원, 몇백만 원짜리 시스템 트레이딩 봇이 뭐 100만 원밖에 안 하는데 돈을 벌어준다? 그 여자분으로 치면 그거지. 우리 여자분들 가방을 되게 좋아하잖아요. 시청자분들 중에서. 그쵸? 샤넬, 에르메스 이런 명품백 중에서 굉장히 정평이 나는 게 뭐가 있어요? 디올에서는 레이디백 있고, 샤넬에서는 보이백 있고, 그쵸? 에르메스에서는 뭐예요? 버킨 켈리가 있죠. 그런 가방을 100만원, 200만원에 산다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100만원, 200만원에 판다고 하면 그거를 진품인 줄 알고 사는 거지. 근데 제정신이 바뀐 사람들은 안 사죠. 말이 안 되니까. 그 가격이 그렇게 나올 수가 없으니까. 근데 되게 순진한 사람들은 사는 거예요. 왜? 투자 같은 경우는 뭐야? 투자에 무지하니까. 진짜 누가 전문가라고 하는데 전문가겠지. 막 댓글 보니까 찬양하는 글도 많이 올라오고, 댓글 보니까 칭찬이 있으기던데. 근데 대부분 잃어보고 가는 거예요. 남자도 마찬가지예요. 남자도 마찬가지지. 람보르기니, 페라리가 1,500만 원이래. 어? 아반떼 중고값인데? 말이 안 돼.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쵸? 사실 아반떼 페라리 껍데기만 해도 1,000만 원 넘을 거야. 그냥 겉에 부분만 해도. 근데 그런 가격이 나왔으면 정상적인 차겠어요? 거의 100% 침수차겠죠. 가다가 서 그냥. 그럼 유지보수비가 더 나가. 근데 그런 유지보수 같은 걸 하는 프로그램을, 즉 프로그램을 짤 능력이 있으면 유지보수가 돼. 근데 애당초부터 그거 안 샀겠죠. 그쵸? 내가 짜면 되잖아. 근데 그걸 유지보수 공유를 맡기려면은 그 페라리 고치려면 엄청나게 금액이 많이 들어가는데, 뭐 휠 하나에도 얼마고, 심지어는 거기 발매트 하나에도 얼마인데, 겁나 비싼데. 심하게 말하면 그런 호구짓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한 번 정도는 그런 인생 경험을 해봤으면은 다음번에 안 하면 됩니다. 그리고 아, 이걸 살까 말까 하는 사람들은 굳이 살 필요가 없어요. 가장 본질적인 거예요. 가장 본질적인 거, 그냥 단순히 트레이딩이나 시스템 트레이딩 마찬가지로 그걸 만드는 사람의 기량에 따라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의 사고가 유연하느냐에 따라서 달려있어요. 그리고 굉장히 잘 포장된 거하고 실제로 성능이 좋은 거 잘 버는 거는 또 별개입니다. 정말 똥멍청이가 들어도 알아들을 수 있게끔 제가 정말 간단하게 설명해 드린 것 같아요. 그리고 항상 모르시는 게 있으면은 영상 본문에 카톡방이 있으니까 거기 물어보시던지 아니면 댓글로 물어보셔도 됩니다. 그리고 시스템 트레이딩이라는 게 아예 단점만 있는 거 아닙니다. 내 감정을 배제를 하고 그냥 시스템 로직을 짜놓으면은 그 안에서만 거래할 수 있는 게 장점인데, 아까 처음에 또 말씀드렸다시피 항상 rebalancing을 해줘야 돼요. 그걸 본인이 좀 볼 줄 아는 능력이 없자 개인은 시스템 트레이딩을 구입하는 건 비추입니다. 정말 쓸데없는 짓이에요. 아셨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네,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